자, 12C 0제곱, 12C 1제곱, 12C 2제곱, 땡땡땡 12C 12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몇 C 몇이겠어요? 4C 12로 바로 쓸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이제 2번은 비슷한 형태인데 이제 부호가 교대로 일어나고 있죠. 이건 어떻게 한 거냐면 아까 1번에서 사용된 n은 뭐냐면요. 1 플러스 x, 그러니까 이거의 n승은 계수가 ncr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많이 이용하고요. 이거 정확하게 반띵한 거 1 플러스 x의 6승, 그 다음에 1 플러스 x, 아 12승이네. 12승, 12승을 24승. 여기서 12승 계수 구하는 거나 여기서 12승 계수 구하는 거나 똑같다는 얘기죠. 이게서 12승 계수 구한 게 이거고 이기서 12승 계수 구한 게 이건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그럼 뭐냐? 얘는 지금 똑같은데 부호만 반대인 거잖아요. 얘는 어떻게 전개해야 되는 거냐면 플러스인 거 한 개랑 마이너스인 거 한 개를 데리고 와야 돼요. 완전히 그 풀이가 달라요. 자, 얘는 전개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 아이는 전개했을 때 12C0 더하기 12C1의 x, 12C2의 x제곱 쭉쭉쭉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12C 10의 x의 10승, 아우 11부터 할 거야. 11, 12C 12의 x의 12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뒤에 있는 거는 부호가 교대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짝수일 때는 앞에 12C 0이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플러스일 거고 이게 x 마이너스 x의 1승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2C1의 x 이렇게 되는 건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12C2의 x 제곱 될 거고요. 또 마이너스, 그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가다가 12C 10의 x 10승 마이너스, 이거 찍혀요 근데?
그림 잘려요.
잠깐만.
찍혀요.
찍혀?
네.
Thank you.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12승의 계수를 구하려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는 일을 하겠다, 맞죠? 그럼 전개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12C0이랑 12C12는 이렇게 곱해져. 근데 앞에 있는 12C1이랑 여기서 x제곱, x12승의 계수입니다. 근데 12C1이랑 여기서는 마이너스 12C11이 곱해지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12C2랑 12C10이 될 거고, 그 다음 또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야. 12C3이랑 12C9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가다가 마지막에 12C0이 아니라 12, 12C10으로 끝났는데, 0으로 끝났는데, 그럼 얘는 이제 표현하면 뭐가 되냐면 12C0의 제곱, 얘는 12C1의 제곱 더하기 12C2의 제곱 이렇게 풀리는 건 거야. 두두두두 가가지고 12C 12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건 어쨌든 x의 12승의 계수를 말하는 거고, 이거랑 똑같은 형태가 누군 거냐면 어디냐?
얘는 풀어보시면요. 지수가 똑같잖아. 아까처럼 그 전체 제곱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항이 또 밑이 다르기 때문에. 그럼 10이라는 애가 똑같으니까 얘는 1 마이너스 x제곱, 이 밑부터 계산하는 건 거죠. 합차로. 그 다음에 전체 12승 이 아이의 계수를 얘기해줘야 돼요. 이 아이의 x의 12승의 계수를 표현하는 방법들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아이의 x의 12승 계수를 찾아주려면은 이항정리 써야지. 12c 뭐 r 조금 이따가 1 마이너스 x 제곱의 12승의 계수들 써볼게요. 그러면은 12c r에다가 1한테 12 마이너스 뭘 주고요. 마이너스 x 제곱에다가 r승 이렇게 되겠다, 맞죠? 그럼 12승의 계수인 거니까 12승의 계수인 거니까 이 r이 몇이 될 때인 건 거야? R이 6이 될 때인 거야. 6이 될 때. 그럼 r이 6이 될 때 불러보시면은 12c 6에다가 얘가 6승 들어가면 마이너스가 그냥 없어지죠. 그럼 x에 몇 승 되는 거야? 12승이 되는 건 거네. 그럼 여기서 x의 12승의 계수는 누군 거예요? 12c 6인 건 거야. 그럼 이 아이는 12c 6이랑 똑같아야 되는 건 거죠. 이 말 이해가요? 요거는 요 아이는 1 플러스 x의 6승이 아니라 12승 1 마이너스 x 12승의 아이 정말 1 플러스 x의 12승 1 마이너스 x 12승의 x 12승의 계수가 이거예요. 그럼 얘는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12C 6이라고 판단하시죠.